해도 패스하는 버리고 그냥 하면 오면 돼. 크다.
제가 할게요.
Revenge shot.
왼벽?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이거 쇼츠로 쓰자.
어, 그래. 나 피일이다. 쇼트나.
아, 길다.
Revenge shot.
이거 슛 하나, 머리 하나 갔어. 슛 하나에 머리.
이 쇼딘 아니지?
어, 거의 슛인이야.
아, 쇼딘이야? 아, 이, 이 사운드, 이 사운드 한다?
좀 많이 보긴 하다.
라인
돈 들고 있을 수도 있어. 좋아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킬인 거다.
음. 어, 깜짝이야. 정말 크리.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돌면 왼벽 있는데? 얘 왼벽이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예. 쇼트나. 어? 살가, 사, 실각까지.
아, 사, 아.
머리 둘, 머리 둘, 반샷?
이거 머리 둘이야, 머리 둘. 압록의 컨디, 압록의 컨디, 압록의 컨디, 압록.
몇 개, 몇 개?
어.
머리 둘이야? 숏 없어.
컨사이, 컨사이, 컨사이.
사도. 머리 녹티 필이야.
나 쇼 간다.
어, 녹티 필, 녹티 쪽 필. 아닌데, 머리 둘인가? 머리 둘이야.
나 걸렸나?
삼 밀리미터, 라 삼 밀리미터 쪽 필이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응.
롱포.
격자, 격자.
격자 안에 있는데.
응.
격자 다운이야. 어.
아, 다운, 다운.
격자 있다, 격자 있다, 격자 있다.
죽었어, 죽었어.
또 있어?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아, 고사리 있다.
어, 뭐야? 아, 고사리 총알 없어. 다행이다. <laughs> 왼벽.
이지, 아, 씨.
왼벽 있다.
아, 왜, 아,
리포가스 하나. 전면.
깜빡.
아, 안 빠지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래, 잠시만, 잠시만, 나와봐.
Revenge shot.
억가, 억각이야. 피일이야, 피일이야, 일단. 피 한 자리.
아, 필.
어, 가, 쭉 가도 돼. 짝방 오른쪽.
빼고 내리다. 나 빼고 내려.
짝방 오른쪽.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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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와, 죽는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머리, 머리. 기억자, 기억자.
머리 죽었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리벤지 샷.
오른쪽, 오른쪽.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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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롱포.
롬포까지, 롬포까지.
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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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 삼 밀리미터 다운 있다.
반피 살았네.
머리.
머리 왔죠? 머리 좀 나왔다.
가운데 위, 가운데 위. 가운데.
이거, 이거, 왼쪽 아래, 오른쪽 위.
머리 또 나올 것 같은데, 쟤.
어, 제 벤바크만 원점인가 뭐 버닝밖에 안 써.
한 뒤에 샷. 어어, 머리 보니.
머리, 머리.
머리 둘이다. 하나 딸?
머락시, 머락시. 왼쪽이었어.
나오면 머리 터트린다.
쓸까?
쓰리깡, 니은자.
나오면 머리 터트린다.
쓰리깡, 쓰리깡.
다운.
개새끼 이거.
미션 성공.
빠따로 얼굴 때렸어요.
레드팀 승리.
패스, 세컨드.
어, 숏 나왔다.
삼 밀리미터. 빠지고.
자, 어, 머리까지, 머리까지. 머리 뒤, 머리 뒤.
그래?
삼 밀리미터 녹디.
형, 도로 조심. 녹디, 녹디, 녹디. 연행 녹디, 녹디. 있어, 있어, 있어. 우리 팍 간다. 다운, 다운, 다운.
숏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아직도, 아직.
뭐야, 그대로 있네?
아니.
나이스, 마루 형.
미션 성공.
아, 나이스.
레드팀 승리.
아, 얘네.
필, 필. 나이스.
매박포.
대박폭.
아.
뭐야.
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오른쪽 위, 오른쪽 위로 봐.
어?
어, 오른쪽 위 있다.
필인데,
원, 투. 원, 투. 원, 투. 점프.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멈췄다, 서든.
레드팀 승리.
하나, 둘, 셋.
패스 잡았어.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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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머리 둘, 머리 둘. 아직 다 필이야.
머리 하나.
둘 다 피일이야. 머리 둘 다 피일이야. 친칠라도 피일이야, 이거.
어.
아, 근데 진짜 개미.
친칠라 피십.
얘 폭 몇 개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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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함동인가?
둘다 필이죠?
머리.
친칠라 일단 피십이고, 제노랑,
헬라라.
머리클, 머리클. 무조건 닌자다. 머리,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에 제싸.
그냥 건들고 해봐, 건들고.
머리.
머리 앞면.
어, 어, 이거 창서가, 창서가.
와, 이거.
아이고. 창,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바로 온다. 머리 해보고. 얘 피일인데, 아, 이 숏은 안 없었어. 나이스.
나이스. 와.
블루팀 승리.
와, 근데 무슨 기억자 주지.
하나, 둘, 셋. 깜빡 혼자.
기억자 둘이고, 기억자 둘이다. 아, 이거 주지승. 어.
피일이야. 격자.
네, 격자에. 나왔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일라.